이렇게 사진 찍는 게 재밌을 일인가? 그냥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정말로 그냥 라이카여서 쓰는 것 같아요. 이런 카메라가 세상에 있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카로 사진 찍는 거를 너무너무 행복하게 하고 있는 <laughs> 김선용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주로 아마 온라인에서 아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이디도.
아이디 아실지 모르겠지만 썬드픽이라는 아이디로 뭐 커뮤니티나 인스타 같은 데 대부분 그런 아이디 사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온라인에서 쭉 뵀을 때는 저도 사실 아들 사진, 아기 때부터 찍고 싶어서 라이카에 끌리게 됐는데, 그런 사진들이 많아서 저도 되게 끌렸거든요.
<laughs>
그 이야기 한번 좀 해주시죠.
이제 원래 예전에 대학생 때 사진 생활을 조금 즐겨서 하다가 이제 네, 대학생 때 이제 사진 찍는 걸 좋아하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좀 잊고 있다가 사진을 다시 찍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고는 있었는데 이제 섣불리 시작을 못 하다가 이제 결혼하고 아이가 태어나기 얼마 전부터 이제 사진을 다시 찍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또 아이들은 하루하루가 좀 달라지다 보니까 오늘 이 우리 아이의 모습을 좀 담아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아이가 태어나기 한두 달 전부터 다시 이제 사진 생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원래 대학 때도. 근데 사진 생활을 시작하시면서, 처음부터 라이카를 쓰신 건 아니죠?
처음에는 라이카를 쓰지는 않았고, 요것도 이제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앨런김의 블로그나 <laughs> 이런 거를 이제 많이 보면서 처음에는 후지필름의 바디들을 사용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사실 좀 라이카의 대용 같은 느낌, 대처제 같은 느낌으로 처음에는 후지필름으로 시작을 하다가 이제 필름 카메라, 그때는 이제 필름 카메라가 없었고 디지털만 있었는데 필름 카메라를 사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을 때부터 라이카를 좀 염두에 뒀었고, 그때 이제 바르낙 시리즈를 영입하면서 라이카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네.
이제 바르낙 3F.
아, 이게 첫 라이카.
네.
아, 약간 박물관에 있어야 될 것 같은.
<laughs>
음. 그럼 여기에는 지금 렌즈는 지금은 이제 없어요.
얘는 사실 좀
네.
보통은 이제 요게
음.
이건 이제 라이카 렌즈는 아니고 그 라이츠 렌즈랩 사에서 8mm를 복각했던 렌즈가 한참 유행했었잖아요.
네. 아, 네. 아, 네네.
그거를 얘는 또 침동으로 만든 렌즈예요. 근데 얘는
네. M렌즈가 아니군요, 걔가.
39 마운트입니다.
아,
그래서 원래 이제 블랙 페인트에 맞춰서 얘를 이제 쓰려고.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얘를 달면,
아, 깔맞춤 하니까 진짜 예쁘네요.
네, 깔맞춤을 하면
아, 그렇게 되는구나. 아주 멋집니다. 바르낙 얘기를 좀 여쭤볼 건데요.
네.
저는 사실 바르낙을 반도 카메라에서 처음 보고 되게 충격을 받았거든요.
<laughs>
와, 너무 예쁘다. 두 번째 충격은 이걸 진짜 사용할 수 있을까?
맞습니다.
근데 예전에 뭐 진짜 카르티에 브레송이나 뭐 이런 분들은 그걸로 대작들을 다 찍어내셨잖아요.
네.
어떠세요? 그 괴물을 사용한 <laughs> 소감.
<laughs> 사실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에 이제 순서대로 사진을 올리느라 지금 바르낙 사진을 아직 계속 올리고 있는데, 저는 사실 바르낙으로 계속 아이 사진을 계속 찍어주고 있기는 하거든요.
네. 아, 아직도.
근데 이제 처음에도 앨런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라이카 필름 카메라를 막 검색을 해봤을 때 뭘 라이카도 M body도 있지만 바르낙도 있고 또 SL 필름 body도 있고 R 시리즈도 있고 하잖아요.
네.
근데 저도 말씀하신 대로 바르낙의 디자인을 처음 보고 좀 충격이었어요. 이런 카메라가 세상에 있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생긴 카메라가 있어?
네.
이거에 너무 충격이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아시겠지만 또 라이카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이카 카메라 중에서 그나마 조금 저렴한 축에 속하는, 왜냐면 말씀하신 대로 오래되기도 했고 사용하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대부분은 필름 M body를 많이 사용하시지 사실 바르낙을 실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다 보니까 저렴하고 너무 이쁜 이 카메라를 한번 사보자 해서 일단은 구입부터 해보고 안 되면 팔자라는 마음으로 바르낙을 이제 찾다가 좋은 매물을 이제 찾아서 받았는데, 그 처음 이중합치를 맞추는 충격에서 지금까지 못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렇죠. 음, 아. <laughs> 아, 바르낙을 처음 구매하고 바르낙의 이중삼합체.
네. 네, 바르낙에서 이중합치는 앨런님 블로그나 유튜브에서도 막 설명해 주시는 것들도 보고, 다른 분들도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고 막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그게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감은 없었는데, 바르낙을 처음 딱 받아서 이제 집 안에서 이렇게 이중합체를 돌려봤을 때 너무너무 충격적이더라고요.
네. 어,
이렇게 사진 찍는 게 재밌을 일인가? 약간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충격이어서
<laughs> 네. 음,
그래 나는 라이카로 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바르낙으로 오히려 저는 해서 아직까지도 바르낙은 어떻게 보면 저의 필름 주력 바디로 아직까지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잠깐 꺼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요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바르낙 3F인데 오리지널 블랙 페인트는 아니고 제가 이제 실버 바디를 사서 블랙 페인트, repaint 작업을 한 바디입니다.
네. 음. 보통 만약에 저를 찍는다고 하셨을 때는 한번 지금 초점을 맞춰 주실 수 있나요? 얼마나 빨리 맞출 수 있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아, 그렇게까지 하면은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네, 바르낙 유저로서.
네, 바르낙. 근데 이제 보통 라이카는 다들 거리 대충 재고 하시니까 보시면, 네, 맞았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굉장히 금방 맞추시는데요?
이게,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보면 M body보다 초점 잡는 게 어렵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중상합치가 이 프레임 안을 가득 채우기 때문에 오히려 어떻게 봤을 때는, 네, 조금만 M처럼 이제 조금만 창의 이중합체가 아니고 얘는 이제 이 파인더 전체를 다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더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아, 가운데 조그만 창이 아니라, 아,
물론 M body의 이중합체상처럼 밝고 명확하지는 않을 수는 있어요.
아,
네, 그렇지만 너무 크다 보니까 확실히 조금 빠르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걔 필름 넣는 것도 한번 이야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트레스 없나요?
필름 넣는 거는 이게 모를 때는 좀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는데, 왜냐면 일반적인 필름 카메라 쓰시는 분들은 뒤에를 뜯어서 넣고 보통 반대쪽에 물려놓고 감으면 바로 물리는데, 이 친구는 제가 지금은 필름이 들어있어가지고 이걸 뺄 수는 없는데, 이제 라이카 다른 M body처럼 이 뒤에 합판을 뜯는 건 똑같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35mm 필름을 넣으면 걸릴 수가 있거든요, 처음 부분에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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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얇은 플라스카드를 여기 뒤 사이 막과 필름면 사이에 넣고 그 뒤로 이렇게 이제 넣어서 감으면 되는데, 그 방법만 아시면 그 다음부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네.
예, 저도 사실 처음에는 필름 한번 갈 때 막 5분 10분 <laughs> 막 이게 감긴 거야?
아, 아,
이게 막 제대로 되는 거야? 하고 걸리기도 했었고요.
네,
그래서 근데 지금은 뭐 1분 안 걸리는 것 같습니다. 1분 안 걸리게 필름 빼서 다시 넣고 감고 다시 딱 첫 샷을 찍을 때까지는 지금은 금방 그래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또 요새 재밌게 쓰고 있는 라이카 M2입니다.
M2는 어떤 계기로 구매하신 건가요? 바르낙으로 사실 필카는 이미 사용하고 계신 셈인데, 네.
네. 네. M2는 그냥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M 필름 body는 사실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바르낙을 쓰고 이 RF 카메라의 매력에 너무 많이 빠져서 계속 잘 쓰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L39 mount는 이제 새로 렌즈들이 나오지 않고 점점 구하기가 어렵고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나중에 뭐 한 10년, 20년 뒤에 혹은 나중에 저희 아이한테 물려줄 필름 카메라를 생각해 봤을 때 여전히 M mount는 라이카에서 계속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나중에 저희 아이가 라이카에서 새로운 마운트 렌즈를 사더라도 이 필름 body는 제가 물려줄 수 있으면 이거는 앞으로 뭐 10년, 20년이 아니라 한 50년이 넘어가더라도 쓸 수 있을, 왜냐면 또 기계식 body이기 때문에 오버홀을 계속 해가면서 사용하면 얼마든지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제가 기계식 필름 M body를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M2를 저는 드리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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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바디가 하나 더 있으시잖아요.
네, 디지털.
지금 M8.
네.
사실 갖고 계신 바디들이 모두 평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M8 이야기도 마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네. 제가 쓰고 있는 디지털 M body M8입니다.
M8을 구매하시게 된 계기 또, 네.
M8은 사실은 이제 바르낙으로 RF 카메라 생활을 하다 보니까, 라이카 생활을 하다 보니까 디지털을 사고 싶다는 생각을 이제 했었어요.
아, 네.
아무래도 이제 필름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너무 슬로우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그래도 매일매일 사진을 받아서 공유할 수 있는 디지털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고민을 하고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첫 번째는 일단 가격이 <laughs> 디지털 라이카 M body 중에선 제일 저렴했고요.
네. 네. 아, 네. 착하죠. 네.
뭐 사실 라이카에서 저렴이란 단어가 어울리진 않고, 얘도 라이카에서 저렴하다는 거지 사실 웬만한 데 flagship body랑 가격이 비슷하니까.
네. 그쵸. 네.
네. 근데 일단은 그랬지만 디자인도 사실은 너무 이뻤고요. 이런 후광창이 있는 부분이나 여기에 이제 남은 카운터나 이런 것들도 확실히 조금 더 필름 시대의 형태를 그대로 라이카가 가져왔다는 느낌.
네. 카운트도 있고. 그 카운트는 정말 카운트를 하나요?
카운트를 제가 일부러 조금 낮은 메모리에 메모리 카드를 썼을 때는 카운트 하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최대가 이제 이렇게 이제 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999라서 보통 사실 16기가만 넣어도 999에서 잘 안 떨어지거든요, 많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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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근데 이제 한 4기가 <laughs> 이런 거를 넣으시면 수가 카운트가 떨어집니다.
네. 예. 아, 옛날 카메라니까.
네, 그래서 네, 그러면 좀 정말 필름 시대 같은 느낌이 조금 드실 수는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고, 디자인적으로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필름과 비슷한 약간 M6나 M7과 좀 비슷한 느낌일 것 같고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크롭이긴 하지만 CCD 센서라는 게 저는 조금 매력적이기는 했었어요.
네.
왜냐면 지금 모든 카메라들은 다 CMOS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쓰고 있었던 후지의 카메라들 다 CMOS였는데, CCD 센서라는 게 조금 매력적이기도 했고, 네, 그리고 이제 이 너무 이쁜 디자인들도 사실은 고려됐고, 얘는 이제 상태가 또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오래된 바디였지만 뭐 이거 매물을 보는 순간 구입을 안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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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이제 약간 라이카 유저분들에게 다 여쭤본 질문인데, 왜 라이카여야만 했는가?
네.
그리고 라이카를 사용하면서 느끼는 그런 감정들, 경험들, 그런 이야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정말 어려운 <laughs> 질문이실 수가 아닐 수 없는데,
진짜 어려운 질문. 네.
첫 번째는 정말로 그냥 라이카여서 쓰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사실은, 네, 이거는 뭐 변명의 여지가 없고, 사실은 라이카여서 쓰는 게 가장 큰 것 같고요.
그냥 끌려서. 네.
사실은 만약에 똑같은 DRF 카메라가 다른 브랜드에 나오고 그거를 판다라고 했을 때 제가 그 브랜드로 넘어갈 것이냐라고 하면 사실은 아닐 것 같아요. 솔직한 마음으로는 이게 라이카여서 쓰는 게 첫 번째 제일 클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왜 저도 이제 앨런님 인터뷰를 하기로 하고 왜 내가 라이카를 쓸까를 많이 고민해봤거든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또 하나의 이유는 일단 DRF에서 라이카만큼 잘 만드는 브랜드는 지금까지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 같긴 해요.
네, 네.
저도 다른 RF 방식이라는 걸 조금
경험할 일도 거의 없지만
구경은 해봤는데, 잠시 구경해봤어도, 라이카의 위대함만 더 느낀 결과를 초래했다고 할까?
맞아요. 그리고 100년, 이제 100년이 넘는 역사 동안 RF 카메라만 고집해 왔던 브랜드로서 그 가질 수 있는 기술력은 확실히 다르다고 생각이 들고, 뭐 요새는 라이카를 비슷하게 만드는 디자인의 바디들도 있고, 사람들이 막 비교를 하면서 라이카는 그래도 너무 비싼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이 DRF를 만드는 기술 자체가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술력, 그리고 이런 재료, 카메라를 만드는 재료나 가공 방식도 그렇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라이카를 고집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라이카를 쓸 거고, 만약에 제가 M8에서 다른 바디로 넘어가도 라이카를 쓸 건데, 그럼에도 제가 라이카를 또 쓸 거의 이유는 저는 사실 필름 카메라의 방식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막 셔터를 누르는 것이 아니라 제가 찍고 싶은 어떤 장면이 딱 눈앞에 보여졌을 때 그걸 초점을 맞추고 기다리고 있다가, 특히 저는 또 저희 아이 사진을 많이 찍기 때문에 저희 아이의 가장 이쁜 표정을 기다리고 있다가 그 셔터를 한번 탁 눌렀을 때 그 느낌, 그리고 그게 나중에 필름으로 현상 스캔을 받아봤을 때의 느낌이 너무 좋은데, 사실 다른 디지털에 제가 뭐 이종교배로 렌즈도 교환해서 써보고 했지만 그 느낌이 필름의 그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라이카 M body 필름은 디지털이지만 그 필름의 경험을 그대로 가져오는 느낌이었어요, 저한테는.
네.
그래서 네, M8은 또
M8은 특히, 셔터음까지 막
셔터음도 너무 아날로그틱하고, 그 다음에
한번 들려주실 수 있나요? 셔터음. 렌즈 없어도 찍히니까.
셔터음이
네, 거기 마이크에 대고. 와, 아,
이런 느낌입니다. 이 약간 필름을 감는 것 같은 느낌의 셔터음이 있고, 그리고 굉장히 천천히 찍게 되고, 내가 한 장면을 오래 담는 그 순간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 필름을 좋아하는 이유도 많은 분들이 필름에서는 그 시간에 공기나 냄새나 소리나 분위기도 다 느껴진다라고 많이들 얘기하시잖아요.
음,
그건 비단 라이카가 아니어도.
네,
근데 이 라이카 디지털 M body는 그 필름의 그 느낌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내가 왜냐면 다른 막 AF가 좋은 카메라처럼 셔터를 계속 누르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내가 이 초점을 맞추면서 느껴지는, 뭐 지금 저희 막 이런 차임벨 소리가 나지만 이런 소리, 그다음에 냄새, 뭐 날씨, 햇빛 이런 것들도 이 찍는 순간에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나중에 집에 가서 파일을 옮기고 열어봤을 때 그 공기의 흐름까지 정말 찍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음, 네, 네,
뭐 저한테는 라이카만 지금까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앞으로 뭐 어떤 다른 카메라를 만났을 때 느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사실 라이카에서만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앞으로는 계속 라이카를 한동안 쓸 것 같고, 다른 바디로 넘어간다 하더라도 업그레이드가 되지 다른 브랜드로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아,
저는 애기 사진도 애기 사진이지만 저는 조금 스토리가 있는 사진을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SNS나 이런 데 검색해보면 그런 좀 쉽게 말하면 홈 스냅 같은 것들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네, 네.
그런 부부, 뭐 신혼부부나 어떤 가족들이나 이런 일상의 느낌을 뭔가 표현하는 사진들도 사실 굉장히 좋아하고, 그런 장면은 사실 우리 주변에 많이 볼 수 있지만 사진으로 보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내 아내, 내 남편과 혹은 내 아이들과 집 안에 있는 사진을 많이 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사실 그런 것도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제가 나중에 한번 그냥 이건 전혀 상업 사진으로 저는 돈을 벌 생각은 없지만 제가 그냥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 지인들의 결혼, 그러니까 리허설 사진 같은 거를 나 아니면 그 친구들이 집 안에서 있는 모습들을 라이카로 좀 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아직 뭐 시도를 하진 않았지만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사실 조금 했었고요.
그렇죠. 네. 아, 어, 어. 혹시 케빈 밀린스라는 photographer 아시나요?
네. 모르는데 추천해 주시면 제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분이 딱 그런 거를 상업 사진으로 하세요. 네.
제가 그 생각도 한 게 최근에 윤미네 집을 또 사진집을 구입했거든요.
네네네. 네, 그건 뭐 바이블이죠.
네, 그래서 저도 아이 사진을 찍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우리 아이를 찍어주고 싶다라는 것도 있고, 그 외적으로는 이제 그런 어떤 홈스냅 혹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정말 일상적인 자연스러운 모습들을 M으로 한번 찍어보고 싶다라는 욕심도 있고요. 그 외에는 뭐 모든 M body를 가지고 계신 분들의 공통이겠지만 스트리트 사진을 너무 좋아하고, 근데 그 스트리트 사진도 그냥 뭐 이쁜 장면이 아니라 어떤 좀 재밌는 순간, 그 다음에 저는 스트리트에 꼭 사람이 있는 게 재밌다고 좀 느끼는 편이거든요.
아, 네.
정말 스트리트는 정말 잘 못 찍지만 그래도 그런 스트리트에 그런 재밌는 사진을 찍고 싶다라는 생각은 있고, 많이 나가지는 못하지만 육아로 인해서 <laughs> 많이 나가지는 못하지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한두 장씩은 찍으려고 하고는 있고, 좋아하는 작가분이나 이런 분들은 이제 뭐 앨런님 채널에서 항상 너무 유명한 분들은 빼놔야 되기 때문에 채널 주인장님은 좀 빼놓고 <laughs> 채널 주인장님 사진 너무 좋아하고 팬이지만 네, 좀 빼놓고, 유튜브로 하면 다른 분들도 한번 얘기하셨는데 그 해외에 거주하시는 사자큐님 스타일의 사진들도 너무 좋아하고요.
네. 음, 아, 네. 아이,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네.
그분이 또 라이카로 스트리트 사진 찍으시는 것들을 많이 올려주셨는데 그런 느낌들이 사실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것도 너무 좋았고, 그 외에 국내 채널에서는 화이트그래피님이라고 그분도 라이카 M6랑 M10D로 사진을 또 스트리트 사진 찍는 것들을 컨텐츠로 많이 올려주시는데, 그 화이트그래피님 사진들도 보면서 아, 나도 집에 있는 라이카 M을 들고 나가서 스트리트를 찍고 싶다 라는 마음이 막 들 정도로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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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를 밤에 업고 한번 나오시.
제가 body를 바꾸면 M8은 아직 밤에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네, M8은 모노로 찍으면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네, 필름에다 800T나 시네스틸,
그 M8, 네. 아니면 필름에다가 아니, 400을 1600으로 푸시해가지고 흑백으로 찍으시는 것도.
네, 그런 또 방법인데, 그거나 그런 이제 유튜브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 인스타그램에 이제 일본 분이신 것 같은데 유리아 포토라는 분이 계셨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분은 라이카로 담으시진 않지만 본인 아이들 사진을 담으시는데, 그게 너무 뭔가 아이들 사진 그냥 이쁘게 찍어야지가 아니고, 네, 너무 자연스럽게 아이들 사진을 너무 아름답게, 그러니까 이쁘다보다는 되게 아름답다라는 느낌으로 아이들 사진을 담으셔서 그분 이제 인스타도 가끔 막 들어가서 보면서, 아, 나도 내 아이 이렇게 찍어줘야지 라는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네. 네.
그래서
아까 장비로는 M240이나 또는 240 베이스의 D 모델, MD 모델 이야기 주셨는데, 렌즈는 추가하실 계획은 없으신가요? 그래서 현행 렌즈는 아직 하나도 없으신 거잖아요.
렌즈는, 네, 저는 현행 렌즈는 일단은 가지고 있지 않고, 현행 렌즈는 <laughs> 금액도 금액이고, 근데 일단 금액을 떠나서,
네. 네.
아직까지는 저는 라이카에서는 old body, old 렌즈들의 일단은 첫 번째는 디자인이 저의 좀 취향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현행 렌즈도 사실 타 body, 타 브랜드의 렌즈들에 비하면 말도 안 되게 너무 아름다운 렌즈들이고 정말 보석 같은 렌즈들이지만, 이 올드 렌즈의 디자인은 약간 좀 감동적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사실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레드핏 엘마나 이런 렌즈들은 50년대에 막 생산된 렌즈들이다 보니까 50년대 저희 부모님의 나이와 비슷한 렌즈들을 내가 지금 이 라이카 body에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감동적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네.
네, 그러면서 올드 렌즈들을 계속 약간 심취해 있고,
감수성이 되게 예민하신가 봐요. 그러신 것 같은데. <laughs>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거의 시인인데요, 시인.
그게 너무 저는 특히 라이카를 쓰는 가장 장점 중에 하나가 정말 50년대부터 만들어졌던 M 렌즈들을 지금 2024년에 최근에 나온 M11까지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너무나 뭐 전혀 유격이나 이질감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또 라이카 렌즈는 정말 안 좋은 렌즈가 없기 때문에 현행의 바디들에도 그 올드 렌즈들을 사용할 때 그 특유의 개성을 또 잘 살릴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 저는 그게 조금 감동적이고 조금 타 브랜드에서 경험할 수 없는 경험이라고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물론 요즘에 당연히 현행 렌즈가 훨씬 더 광학적 성능이 좋고 또 11 같이 고화소 바디에는 훨씬 더 잘 맞아떨어지고 더 좋은 표현들을 해주겠지만, 이 정말 그 오래된 렌즈를 지금에서 가져와서 내가 쓰고 있다라는 경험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서 올드 렌즈들을 아직까지는 좀 계속 탐구할 생각이고요.
네. 아,
그래서 라이카 렌즈에서 조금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렌즈는 35mm 렌즈 중에 아포는 이제 통장이 아프니까 <laughs> 아포는 정말 언젠가는 꼭 써봐야 되겠죠.
아포. 아하, 네.
언젠가는 꼭 써봐야 되겠고 <laughs> 제가 올드 렌즈 쪽에서 일단 귀를 좀 닫고 올드 렌즈 쪽에서 제가 조금 그 다음에 라이카 렌즈 중에서 조금 드렸으면 써보고 싶다 하는 렌즈 중에 하나는 그 35mm 4세대 우리가 흔히 보케킹이라고 부르시는 렌즈를 한번 써보고 싶고요.
네. 50mm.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비라이카 렌즈 중에서는 그 콘탁스의 G45 렌즈를 라이카 M mount로 conversion한 렌즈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렌즈도 한번 써서 이제 라이카 렌즈와 또 비라이카 렌즈가 얼마나 어떤 느낌이 다른지, 또 콘탁스의 사실은 렌즈들은 굉장히 좋은 렌즈들로 유명하기 때문에 네, 또 콘탁스의 렌즈들이 또 라이카 바디와 만났을 때 또 얼마나 좋은 시너지들을 낼 수 있을지, 좀 라이카를 사용하는 재미 중에 하나가 그런 렌즈들을 좀 사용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직까지는 좀 올드 렌즈를 좀 탐구하고 싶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음, 네. 콘탁스 렌즈 영입하시면 그 편으로만 따로 하나 영상 출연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콘탁스 렌즈를 영입하게 되면 제가 앨런님께 또 연락드려서 앨런님 배송이 왔습니다 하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라이카 렌즈랑 같이 사진 찍는 그런 약간 그냥 첫인상?
네.
너무 오래 쓰신 뒤에 연락 주시지 말고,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콘탁스 렌즈, 앨런님은 또 라이카 렌즈 같이 써보고 또 둘이 바꿔서 써보고, 왜냐면 바디가 또 다를 거니까 앨런님이 쓰시는 바디랑 그랬을 때 그 느낌도 너무 재밌을 것 같고, 비교해서 누가 더 좋다는 사실 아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네, 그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의미가 없고 그냥 오, 콘탁스 렌즈는 이런 매력이 있구나, 라이카 렌즈는 이런 매력이 있구나 하면서 또 재밌는 사진 생활, 저희가 또 사진 생활하는 이유는 재밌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다양한 렌즈를 써보면서 재미를 좀 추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첫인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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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예, 그냥 첫인상이니까. 아, 저는 싫어해요. 예. 음, 그럼요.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언제 <laughs> 일정.
언제요? 네.
<laughs> 하여튼 오늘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영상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